F08 4주차 6번 문제 이어갑니다. 6번 문제. 빨간 구슬과 흰 구슬이 합하여 350개 있습니다. 빨간 구슬의 3분의 1과 흰 구슬의 4분의 1의 개수가 같을 때 빨간 구슬은 몇 개일까요? 그런 문제예요. 자, 합해서 350개. 그리고 빨간 구슬의 3분의 1과 흰 구슬의 4분의 1이 같다라고 조건을 줬죠. 그럼 우리 이 조건을 이용해서 빨간 구슬 몇 개인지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아마 비례식을 만들 생각을 하지 않을까? 그렇겠지? 그렇지만 더 쉽게도 할 수 있어요. 자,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빨간 구슬, 흰 구슬 대신에 파란색으로 좀 해볼게요. 그렇죠? 빨간 거, 파란 거. 볼게요. 라인은 조금 이따 더 그어보기로 하고, 자, 빨간 구슬의 3분의 1, 그러면 하나, 둘, 셋, 3분의 1. 빨간 구슬의 3분의 1, 요만큼이네, 요만큼. 그쵸? 3분의 1과 파란 구슬의 4분의 1이 같대요. 그럼 파란 구슬의 4분의 1이면 4분의 1을 여기 한 칸, 한 칸, 얘가 4분의 1이니까 얘는 4칸 그어줘야겠네, 4칸. 맞지? 그러면 이제, 얘는 빨간 구슬. 그 다음에, 이쪽은 흰 구슬인데, 흰 구슬 수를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렇게 라인으로 그려봤더니, 뭐래? 여기가 여기가 똑같대, 똑같대, 똑같대. 똑같이 맞췄어. 그래서 일부러 선생님이 지금 똑같이 맞춘 거잖아요. 그렇죠? 똑같이 맞췄어요. 그러면 금방 딱 그냥 나오네요. 그렇죠? 빨간 구슬과 흰 구슬의 비는 어떻게 돼? 빨강 대 흰 구슬의 구슬수의 비는 3대 4라는 게 금방 나오네요. 그렇죠? 이렇게 라인 하나 그렸더니 금방 나오네. 물론 이걸 어떻게도 하지? 여러분들 딱 보는 순간에 이렇게 라인 그릴 생각을 만약에 안 했다면 빨간 구슬의 수의 3분의 1, 빨강의 뭐 3분의 1, 1과 흰 구슬의 4분의 1이 같아. 이렇게 곱셈식을 썼겠지. 곱셈식을 쓰고 빨강 대 흰 거는 해서 어떻게? 빨강 대 흰 거는 빨강하고 곱해지는 거 외항으로 넣었겠지? 흰 거는 4분의 1 내항으로 넣겠지, 그지? 곱셈식을 비례식으로 이렇게 바꿨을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전항과 후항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했겠지. 막 그렇게 약분해도 몇 대 몇이 나옵니까? 제 3대 4가 나오지. 똑같이 나오지, 그치? 딱 봐서 직관적으로, 이거 바로 이렇게 그림이 이미지가 연상이 되면 더 좋겠죠. 그죠? 어쨌든 3대 4네요. 그죠? 3대 4. 그렇다면 흰 거하고 둘이 합해서 3대 4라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전체를 7로 본 거네. 맞지? 전체를 7로 본 거야. 비례 배분이네요. 그쵸? 350개를 어떻게? 몽땅 몇 개로 나눠서? 그치? 7통으로 나눠서 그 중에 빨간 건 몇 통? 3통이래. 그런 얘기지? 그러면은 곱셈식으로 바로 약분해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죠? 7, 5, 35. 그래서 50 곱하기 3에서 150개가 빨간 구슬이에요. 맞죠? 흰 구슬은 200개네. 다 구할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생님처럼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확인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또 영상 올려놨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보니까 어떤 친구는 연립방정식으로도 풀었더라고. 식을 두 개 만들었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자세히 들여다봤지. 그랬더니 어떻게 했느냐면 빨강을 X개라고 놓은 거야. 흰 거를 Y개라고 놓은 거야. 그래서 X개, Y개를 더했더라고. 그렇게 해서 350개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걸 했더라고. 4분의 3분의 1x겠지. 그치? 빨간 게 3분의 1, 3분의 1x, 3분의 1x와 4분의 1x는 같아요. 이렇게 1y는 같아요. <laughs> 1y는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얘를 그래서 4x는 3x랑 같아요. 이렇게 식을 좀 또 간단하게 했더라고. 그래서 이 식 두 개 가지고 또 푼 친구도 있었어요. 배운 거를 써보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더라고. 선생님 제가 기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아직 우리가 본격적인 중학생은 아닌데 그동안에 배운 곱셈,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방법, 비와 비율, 비례식 가지고 이렇게 식 만들고 식 두 개를 또 연결해 갖고서 했구나. 되게 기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식을 이렇게 바꾸고 위의 식을 어떻게 했느냐면 살펴봤더니 여기다 3배, 3배 해줬더라고요. 여기다 3배씩 해가지고 여기다가 3x 플러스 이 식 전체에다 3배씩 해가지고 1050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식하고 이 식 두 개 가지고 풀었는데 결과는 역시 똑같이 나왔죠. 네. 그렇지만 이제 이건 좀 지금 이 문제 갖고서 봤더니 이건 좀 복잡하게 푼 거예요. 뭐 잘하기 때문에 잘 했지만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이 방법으로 풀지 않았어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간단하게 풀어야죠. 그렇죠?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다음 문제, 7번 문제예요. 우와, 말법이 되게 기네. 문장이 기네. 자, A는 분속 50m로 학교에서 나와서 공원 쪽으로, B는 분속 40m로 공원 쪽에서 나와서 학교 쪽으로 동시에 출발했습니다. 두 사람이 학교와 공원 사이의 한 가운데 지점에서 공원 쪽으로 40m 가까운 곳에서 만났을 때 학교와 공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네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아는 게 뭐뭐 있지? A 분속 알지? B 분속 알지? 그렇지만 두 사람이 떨어져 있는 이 거리는 모르고요. 그건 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사람이 딱 만났을 때까지의 걸린 시간도 몰라. 시간만 알아도 우리가 이 문제를 구할 수 있겠는데, 그치? 그래서 아, 이거는 시간을 구해서 만날 때까지, 출발해서 만날 때까지의 시간을 구해서 학교와 공원 사이의 거리를 다시 구하는 그런 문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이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두 사람이 지금 여기 떨어져 있어. 이렇게 떨어져 있어. 두 사람이 이제 다가올 거잖아요. 그렇죠? 다가오는데 A가 이쪽에 있다고 할까요? A, 여기서. 여기는 어디예요? 학교입니다. 학교에서 공원 쪽으로 가요. 얘는 이쪽으로 가요. 자, 그 다음에 B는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는 어디예요? 공원이에요. 그래서 B는 공원에서 어디 쪽으로? 학교 쪽으로 갈 거야. 그런데 분속이 다르거든. A는 1분당 얼마를 가느냐면 50m로 가요. 그리고 B는 1분에 40m의 분속으로 가요. 그러면 누가 더 빨라? A가 빠르지. A가 1분에 10m씩 빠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조건을 줬는데 여기 아주 중요한 단서가 있어. 한 가운데 지점에서, 가운데 지점을 우리는 기준으로 지금 놔야겠는데요. 그렇죠? 이 가운데 지점에서, 이 가운데 지점에서 공원 쪽으로 40m 가까운 곳에서 만났다는 거예요. 공원 쪽으로 40m 가까운 지점에서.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떨어져 있는 여기서 둘이 짠 만난 거지. 그지? 여기서 만났어. 여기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가운데로부터 40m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는 지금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A가 걸어온 거리를 한번 봐요. A가 걸어온 거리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요? 여기까지 걸어왔거든요. A는. B는요? B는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러면 AB가 걸어온 거리의 차이를 알겠어요, 혹시? AB가 걸어온 거리의 차이를 알겠습니까? 아, 그걸 알면 이 문제는 아주 쉬워져요. 봐봐요. 아, B가 공원 쪽에서가 아니라 A가 있던 학교 쪽에서 만약에 갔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B는 얼마큼 왔겠어요? 가운데 지점으로부터 얼마큼 떨어져 있겠어? 40m 떨어져 있겠지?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 벌써 눈치챘을까? 자, 봐. 여기서 이만큼 40m 떨어져 있을 거라는 얘기야. B가 만약에 A랑 같은 방향에서 출발해서 왔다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만큼, 그러면 이만큼 왔겠지. 그치? 그러면 결국에는 이 AB가 걸어온 거리의 차이는 어디서부터 어디라는 것도 보이나요? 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B가 지금 걸어온 거리의 차이가 되는 거야. 아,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거리의 차이는 40m가 아니지? 그런데 친구들이 40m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함정에 빠져갖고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됐단 말이야. 아, 40m를 그냥 40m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아, A가 걸어온 거리는 그러면 가운데 지점을 지나서, 가운데 지점 보통 M이라고 하죠. 미들에서 M을 가져와서 이 가운데 지점을 지나서 여기를 지나서 40m를 더 왔고, B는 가운데 지점에서 아직 40m 못 미쳤어. 그치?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거리의 차이는, 걸어온 거리의 차이는 얼만 거야? 40의 2배인 거지. 알겠죠? 40의 2배, 즉 80만큼 거리 차이가 있어요. 그런데 이 두 친구는 어때요? 1분에 10m 차이가 나거든? 분속이? 그렇다면 1분에 10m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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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m씩 몇 분을 다가와가지고 거리차가 80m가 된 거야. 그지? 몇 분이에요? 8분, 8분. 아, 8분 후에 지금 딱 만난 거야. 8분 후에 상황인 거네. 그치? 이제 걸어온 거리를 구할 수 있게 됐어요. 단서가 나왔죠. 그치? 아, 두 사람은 동시에 출발했는데 8분 동안 걸어온 거 아니니? 그러면 우리는 이걸 가지고 이제 이 거리를 구할 수 있게 됐어요. 자, 두 사람은요. 한 사람은 1분에 50m, 또 다른 사람은 한 40m, A는 50, B는 40m를 걸어오는데 8분 동안 걸어왔습니다. 그렇다면 거리는 얼마일까요? 그거거든. 그럼 90 곱하기 8이네. 그치? 90 곱하기 8, 720m네. 이렇게.
이 문제를 해결할 때는 늘 여기 이 거리의 차이를 제대로 보지 못해서 거기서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해마다 이렇게 보면 딱 여기에서 함정에 싹 빠지는 친구들이 대부분. 가끔 이 함정을 빠지지 않고 아, 거리의 차이를 이용하는 문제군요 하고 해결하는 친구들이 있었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 거리차를 한눈에 탁 알아보지 못하더라는 거야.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염두에 뒀으면 좋겠어요. 기억해서 이런 문제는 이렇게 풀어봅시다. 맞죠? 좀 더 관찰해야겠지, 세심하게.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추가 있대. 1g짜리 추가 2개, 5g짜리 하나, 10g짜리 하나가 있대요. 모두 4개의 추가 있다라는 거죠. 이 추를 사용해서 잴 수 있는 무게가 모두 몇 가지인지 구하라는 건데, 이 문제 읽을 때 1g짜리 추가 2개라는데 이거 대충대충 축축 읽다가 추가 몇 개인지도 헷갈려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정확하게 읽는 게 제일 중요해요. 문제 상황이 이거 어떤 상황이지? 어떤 게 실말이지? 이렇게 문제를 관찰하는 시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그냥 빨리빨리 푸는 것보다 생각하는 시간을 좀 더 가져보자고요. 자, 추가 4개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무게를 한번 재봅시다. 응? 무게를 재봅시다. 자, 1g이 몇 개 있다고요? 1g이 몇 개? 1g이 2개요. 2개요. 1g짜리 2개 있습니다. 1g이 2개. 그 다음에 5g짜리가 있대요. 5g짜리가 있고 좀 더 큰 게 있겠죠. 그 다음에 10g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렇다면 여기 1g 2개, 5g 하나, 10g 하나 가지고 우리가 무게, 잴 수 있는 무게를 써볼게요. 이거 한 개로 잴 수 있는 거, 두 개로 잴 수 있는 거, 세 개로 잴 수 있는 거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네, 일단 한 개로 잴 수 있는 게 한 개, 추 한 개 가지고 잴 수 있는 거는 뭐 있어요? 1g 되겠죠, 1g. 그죠? 또 5g 있겠죠, 5g. 그 다음에 또 10g 있겠죠, 10g. 맞죠? 두 개 가지고 잴 수 있는 거는요, 두 개, 두 개, 1g짜리 두 개면 2g 잴 수 있겠네. 그렇죠? 네, 2g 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잴 수 있는 게 두 개 가지고는 뭐 있어요? 5g 하나, 1g 하나. 그러면 6g도 잴 수 있네요. 5g 하나 했어. 그러면 1g 하나, 10g 하나, 11g도 잴 수 있겠네요. 맞죠? 네. 그러면 5g하고 10g 큰 거 두 개를 갖고서도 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15g도 우리가 잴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세 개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세 개 가지고 할 수 있는 거, 세 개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1g, 1g, 5g. 그럼 몇 g 잴 수 있지? 7g 잴 수 있네. 그치? 네. 또 뭐가 있을까?
오, 1g, 1g, 5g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1g, 5g, 10g? 그러면 16g도 잴 수 있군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1g, 1g, 10g도 있어. 그치? 그러면은 12g도 잴 수 있구나. 그치? 12g, 10g 하나, 1g 두 개 가지고 하니까 12g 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6g도 잴 수 있고요. 그치? 네. 그 다음에 이제 4개 몽땅 써야지. 그치? 4개 몽땅 써야지. 4개 몽땅 썼더니 몇 그램? 17g 이렇게요. 자, 좋아. 그랬더니 여기에 차례로 한번 써볼까요? 1, 2, 5, 6, 7, 10, 11, 12, 15, 16, 그치? 5, 17까지? 그러면 여기 10개에다 하나 더 해서 몽땅 몇 개요? 그치? 11가지를 잴 수 있게 되었군요. 이렇게. 그쵸? 네. 빠짐없이 천천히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도형 문제네요. 그쵸? 삼각형 문제예요. 그런데 실마리를 잘 봐봐요. 문제를 잘 읽어볼까요? 그죠? 문제 안에 실마리 있습니다. 그쵸? 문제 안에 이 문제를 풀 실마리 키가 있어요. 열쇠가 있어요. 자, AB랑 AC랑 BD 길이가 같다라고 알려줬네요. 그걸 이용하라는 얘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자, 문제 풀어보죠. 자, AB, AC. 자, 똑같은 애들, 길이가 똑같은 애들을 우리가 한번 같은 색깔로 선생님이 그려볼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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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 얘가 지금 이쪽 길이랑 AC, AC, AC면 여기 가운데, 여기랑, 그 다음에 BD, BD 여기랑 이렇게 세 개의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 얘를 이용하라는 건데 또 하나의 단서가 또 있군요. 어떤 거? 74도. 그치? 74도. 응. 74도? 우리는 여기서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발견되어졌죠. 그쵸? 삼각형 ABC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쵸? 또 크게 삼각형 ABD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쵸? 얘네 둘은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은 뭐예요? 두 개의 밑각의 크기가 같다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하고 B각이 74도라는 걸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이 꼭지각이 74도니까 말이죠. 108도에서 180에서 74를 빼가지고 180에서 74를 빼가지고 반으로 짠 나눠볼게요.
그러면 얼마예요? 아, 106 나누기 2로군요. 53이네요. 그렇죠? 53. 53. 그러면 여기가 53도. 근데 여기만 53도인 게 아니라 여기도 53도 똑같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 53도. 그러면 우리는 이 X가 여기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있는 이 각을 구해갖고서 빼주면 되겠다. 그치? 좋아, 좋아. 그러면 아, 여기 이 각은 어떻게 구해요? 요 각 말이에요. 요 각은 어때요? 여기도 74도 아닌가요? 여기도 74도? 맞죠? 네, 74도. 그래서 이 꼭지각은 180에서 뭘 뺀 건가요? 아, 그러지 않아도 되겠다. 그러지 않아도 되겠다. 선생님이 못 본 게 있었네. 아유, 빨리 구할 수 있었는데. 그치? 어떻게? 삼각형의 외곽을 이용하자. 외곽. 우리는 여기서 이제 어떤 삼각형을 볼 거냐면, 요 삼각형 볼 거예요. 요 삼각형. 이쪽에 지금 오른쪽에 있는 요 삼각형 볼 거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A, C, D를 볼 거야. 그러면 여기 74는 삼각형 A, C, D의 외곽이야, 외곽. 그치? 그럼 이 74도가 어떻다는 거야? 이 74도는 X랑 뭘 더한 거야? 53을 더한 거지. 삼각형의 한 외곽. 이 외곽은 나머지 안에 있는 이 내각을 뺀 나머지 두 각을 합한 거랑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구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X는 21도. 그렇죠? 네, 좋아요. 21도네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됐죠? 네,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었네요. 역시나 잘 관찰하고 조금만 생각하면 더 좋은 방법이 잘 보인다니까요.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봐요. 10번 문제. 삼각형 두 개가 겹쳐 있네요. 그렇죠? 그런데 아, 중요한 단서가 있어요. 두 삼각형이 뭐래? 합동이래. 그러면서 구하고 싶은 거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고 해요. 색칠한 부분도 삼각형이죠. 그 겹쳐져 있는 그 부분이 삼각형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떡하지? 밑변과 높이를 곱하면 되겠지. 그런데 이 두 개의 삼각형이 지금 어떤 관계? 똑같아. 합동이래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40이면 여기서부터 여기도 뭐야? 40이겠지? 그런데 6이 이만큼 삐져나가 있으니까 여기는 뭐예요? 40에서 6을 뺀 34cm겠죠? 밑변 나왔네요. 한 변의 길이는 찾았네요. 그쵸? 한 변의 길이 찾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못 찾았어. 얘를 찾으면 좋은데, 그쵸? 그래서 얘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 높이 있잖아요. 높이, 이 삼각형의 높이, 이 삼각형의 높이를 찾아보려고요. 어떻게 찾지? 비례식으로.
이 두 삼각형이 지금 합동이야. 똑같아. 그러면 얘를 포개면은 지금 여기 생기는 여기 이 선 있죠? 이 선과 이 선은 뭐예요? 평행인 관계가 되겠죠. 예, 평행인 관계가 돼. 그래서 여기에 생기는 요 삼각형은 원래 큰 삼각형하고 뭐예요? 닮았어. 확대하면 딱 포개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90도잖아. 그 다음에 여기 이 각이 같지. 평행선에 이게 동위각으로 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남은 각도 같을 거야. 그래서 각이 다 똑같다는 것은 닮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색칠된 부분과 원래 있던 그 큰 삼각형이 닮았어. 닮았다는 건 뭐야? 길이의 비가 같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용할 거라는 거예요. 밑변이 40일 때 높이가 30이야. 그렇다면 지금 색칠된 부분의 저 삼각형도 밑변이 34인데 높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 비율은 똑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비례식을 만들면 돼. 그리고 어떻게? 40대 30은 10으로 나눠지니까 더 간단하게 만들어서 4대 3으로 이렇게 계산하면 더 쉬워지겠죠? 네, 4대 3은 34대 높이. 높이 대신에 우리 뭐라고 쓸까요? 높이 대신에 x라고 간단하게 하려고 x 할게요. 그러면 4 곱하기 x는 3 곱하기 34가 될 것이야. 그치? 그리고 x는 미리 나눈다면 2, 2는 4, 2가 17번. 그쵸? 그러면 3 곱하기 17이 얼마야? 3, 7에 21, 3, 1은 3에서 51이지. 그럼 51을 2로 나눠서 x가 나오겠네. 높이는 2분의 51이네요. 그쵸? 높이가 나왔어. 높이가 나왔으면 삼각형의 넓이는 뭐 바로 나오겠네. 그쵸? 자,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삼각형 넓이 구해보겠습니다. 자, 삼각형 넓이는요. 밑변이 34고요. 높이는 2분의 51이고요. 그리고 그것의 반이지요. 그쵸? 삼각형이니까 나누기까지 같이 해야 되지 않겠니? 자, 그렇지? 그러면은 약분해 볼까요? 약분 이렇게 네, 17 약분. 그러면 2분의 17 곱하기 51인데요. 17 곱하기 51인데 세로 셈 하기 싫어서 또 머리 쓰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17에 50배면 얼마요? 17에 50배. 850이잖아요. 그쵸? 분배해서 17에 50배. 50배는 계산하기 쉬워서요. 그쵸? 그리고 17 한 번 더 더해주면 될 것 같아서. 그쵸? 17에 50배는 850. 850에 17 더하니까 867. 아, 2분의 867이네. 2분의 867이면 반으로 나누면 433.5 이렇게. 아, 드디어 삼각형 넓이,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 나왔네요. 그렇죠? 네, 답은 433.5 제곱센티미터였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주어진 조건들을 보면서 우리가 아는 거, 우리가 그동안 배운 거를 여기다가 잘 써봅시다. 알겠죠? 네. 이렇게 계산을 선생님은 분수로 계산했네요. 그렇죠? 소수로 한 친구들은 또 소수로 해도 결과는 똑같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10번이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F08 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F08 다음에 F09에서 만나겠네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응원합니다. 안녕.